노래라면
책으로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세계 최초로 나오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호섭의 가요 가창학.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자, 그러면 이제 이 또 예쁜 목소리의 주인공 누구신지 궁금한데요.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에 부평에 살고 있고요.
네. 네.
유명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명숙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노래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자리를 깔아볼까요?
그러게요.
네, 제가 요새 좀 연습하는 게 있는데 회룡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선생님.
네.
오, 강민주 씨 노래 회룡포.
회룡포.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내 것이 아닌 것을 멀리 찾아서 뒤돌아가면 그 세월이 얼마이더냐. 물 털고 나서는 어느 하늘 아래 빈배로 나서 있구나. 세월아 그 욕심 더해가는 이 세상이 싫어 지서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아, 어머님 품속 같은 그곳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아유, 힘듭니다.
오, 아니 근데 노래 잘하시네요.
감정인데 빠져들었습니다. 네, 그러네요.
예, 선생님.
네, 아 근데 감정도 그렇고 그리고 이 또 민요를 이제 한 그런 또 본인만의 독특한 어떤 발성도 있고요.
네.
네, 자 일단 그러면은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좀 현미경으로 뜯어보듯이 하기 위해서 좀 이제 첫 소절부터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자, 내 것이, 자 여기부터 시작.
내 것이.
네, 거기를 이제 내 것이 아닌 것을 이렇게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내 것이 아닌 것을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까요?
두 번째.
그렇지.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건 뭐냐면 내 것이 아 이렇게 줄줄줄 엮어서 가게 되면은 네, 마치 그 네, 새끼줄에다가 양미리를 갖다가 한 30마리 걸어놓은 것 같잖아요.
네, 네,
그죠?
네.
<laughs> 그러니까 양미리를 한 마리 한 마리씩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여기 복부의 힘을 슬쩍 슬쩍 앞으로 밀어줍니다.
<laughs> 아, 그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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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내 것이 아닌 것을 시작.
음, 내 것이 아닌 것을
좋다. 그 다음에 멀리.
멀리 찾아서
좋네요. 여기는.
오, 좋아요.
자, 여기는 멀리 찾았어. 자, 네.
찾아.
멀리는 뭐냐 하면 잠깐만, 잠깐만.
뭐, 네네.
오빠가 좀 설명하는 걸 듣고 해야지.
네.
<laughs> 자기만 다 하면 어떡해. <laughs> 제가 설명하는 걸 듣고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멀리 찾아서 이게 좋은지 아니면 멀리 찾아서 이게 좋은지.
두 번째요.
그렇죠, 그죠?
그렇죠.
듣기가.
그러니까 그래서 멀리는
네.
네.
뭐냐면은 거리를 나타내는 거니까 좀 더 길게 줍니다. 그래서 멀리 주고 그 다음에 찾다는 것은 찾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내 손에 다 들어오는 건 아니죠. 바로바로 찾는 건 아니잖아요. 예, 찾는 거는 돈을 찾든지 꿈을 찾든지 뭐 서방님을 찾든지 했던 말 찾는 거는 오래 걸립니다.
네. 음,
시간이. 그죠?
네네.
그래, 그 찾길 때까지는 내가 숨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절제. 그래서 멀리 주고 찾아서 절제를 합니다.
음, 찾아서,
자, 시작.
멀리 찾아서
그렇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그렇지. 아, 좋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휘돌아서 시작.
휘돌아감은 휘돌아감은 그 세월이 얼마이더냐.
네. 그 세월이 또 네, 자, 지금 먼저 하시는 게 여기 잠깐만, 잠깐만.
물,
네.
예, 지금 경기창을 이제 하신 것 같아요, 그죠?
네.
경기창을 아마 공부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휘돌아감은 하고 감은 이렇게 흔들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경기창 창법이니까 여기는 휘돌아감은 깨끗하게 올라가는 게 더 이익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 다음에 그 세월이 이렇게 했는데 그 여기도 흔들어 버리게 되면 감정이 흐트러져 버리죠.
아,
여기는 지금 감정 위주로 가야 될 곳이기 때문에 기교
음,
네.
위주로 갈 곳이 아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휘돌아감은 그 세월이 얼마이더냐 할 때 이 요거만 하나 꺾을게요. 자, 시작.
얼마이더냐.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짝짝짝. 네, 그 다음 물설고 시작.
물 설고 나설은.
자, 여기도. 자, 여기도 지금 제가 흉내 내면은 물설고 나설은 계속 막 흔들고 흔들고 기교를 주거든요.
네, 그러네요.
그쵸? 네, 이게 이제 경기창을 이제 하신 분들의 하나의 이제 말하자면은 창법의 특징인데, 근데 여기서는 흔드는 것이 아무리 아름답다 하더라도 여기 너무 막 흔들어 대 버리면은, 네, 조금 좀 잔잔하고 가슴으로 이렇게 감정을 음미를 해야 되는데, 너무 막 물 설고 나 이렇게 흔들어 버리게 되면 이게 조상님이 시끄러워요.
네. 어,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예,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기도 배를 툭툭 밀면서 물 설고 나설은 어느 하늘 아래에 이렇게 좀 감정 위주로 가겠습니다.
네.
시작.
물 설고 나설은 어느 하늘 아래
아, 좋아요.
뒤에.
빈, 빈.
빈 배로 나서 있구나.
아, 여기도 빈 배에, 네, 여기도 빈 배로 나 이거 흔들고 가는 것보다는 빈 배로 이렇게 빈 배로 나 서 있구나 이렇게 감정이 좀
아, 네네.
네.
전달되게 그렇게 하는 게 더 손해가 안 됩니다. 이게 또 이익이에요.
네, 네.
시작.
빈 배로 나서 있구나.
그렇죠. 자, 채워라. 둘, 셋.
세월아 그 욕심 더해가는
좋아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네, 여기는 이제 라를 확실히 한번 주고 갈게요. 자, 싫더라 할 때 싫더라 이거 한번 꺾는 걸 확실하게 주고 갈게요. 자, 이 세상이 시작.
네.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이 싫더라 지금 잘 안 돼요, 선생님.
아, 여기. 자, 그러면은 자,
네, 싫더라가 좀 어려워 보여요. 예.
네, 자, 이 세상이 싫어 예, 여기서부터 갈게요. 자, 이 세상이부터 시작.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아, 네, 좋아요. 여기도, 네, 여기도요.
네,
<clears throat> 아까 우리가 배를 하나씩 하나씩 미는 것을 우리가 테뉴토 창법이라 그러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 음의 길이를 충분하게 주라 해서 배를 밖으로, 바깥쪽으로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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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 이렇게 되겠어.
네, 네. 음, 어,
나 이제 그곳으로 까지는 소리를 주고 그 다음에 소리를 감싸 안으면서 절제 돌아가련다. 여기는 감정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나 이제부터 시작.
예, 예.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자, 여기를요. 자, 잠깐만 이제 좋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유명숙님.
네,
네, 1번하고 이제 2번하고 중에서 어느 게 더 좋은지 한번 들어보세요.
네.
네.
네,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요거 1번이 좋은지 아니면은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자, 요거 2번. 1번이 좋은가요? 2번이 좋은가요?
1번.
1번이 좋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지금 저도 1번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뭔 차이죠?
네, 이채운 선생은.
네.
저도 일본이 좋은 것 같은데.
네. 자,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2번은 뭐냐면은 경기창의 창법을 썼어요. 흔든단 말이에요.
아, 예.
나 이제 제 이걸 흔들어 버렸어요. 그곳으로 또 흔들었거든요. 그래 흔드는 순간에 감정이 다 깨져버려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 노래는 뭐냐면은 기교 위주의 노래가 아니라 감정 위주의 노래이기 때문에 기교를 가능하면은 최대한 절제를 해야 돼요.
아, 네.
없애줘야 돼요.
아, 네, 선생님. 예, 예.
그게 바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유명숙 님이 노래를 잘하는 게 오히려 여기서는 지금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정직하게 정직하게 해줘야 됩니다.
네. 아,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네.
이렇게 깨끗하게 시작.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좋았어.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
아, 어머님 품속.
자, 이제 어머님 할 때 있잖아요. 잠깐만. 자, 어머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름이 엄마라고 하대요.
네.
그죠?
네, 어머님, 예.
네. 어머니니까 어머니 생각하면은 우리 유명숙님은 어떤 생각부터 나요?
네, 글쎄 모르겠어요. 늘 생각나니까 그냥 엄마?
네.
그냥 엄마죠, 엄마.
엄마. 아,
늘 불러도 실증 안 나고 늘 그립고 엄마라는 단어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 같아요, 엄마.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거를 통계를 내봤더니 제일 엄마라는 단어가 가장 아름답다고 그렇게 통계가 나왔어요.
네.
그죠? 자, 그런 이만큼 그래서 여기도 아름답게 하는데 호흡을 어떻게 짓냐면은 아, 어머님, 어머님 이렇게 은은한 그런 그리움이 들어오게.
네.
음.
자, 시작.
아, 어머님, 품속 같은 어머님,
네, 네, 어머님, 어머님. 그렇죠. 그 다음에
어머님,
네.
품속.
품속 같은 그곳
여기도 그곳.
회룡포.
잠깐만, 잠깐만. 품속 같은 그곳 이렇게 하는 바람에 여기가 지금 좀 산만해지거든요.
네.
자, 그래서 그곳을 간단하게 품속 같은 그곳 그 올려놓고 꽃을 주고 꽃 이렇게 꺾는 것은 괜찮은데, 네, 품속 같은 그곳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가는 것은
네, 예, 예.
음.
좋지 않아요. 자, 품속 같은 시.
아, 이게 힘든 게 문제가 많네.
그러니까 흔들면서 올라가는 게 그게 산만하게 들린다는 거죠. 자, 품속 시작.
네, 선생님.
품속 같은 그곳.
그렇죠. 오히려 깨끗한 게 이게 더 낫죠.
그렇죠. 네, 깔끔하네요. 네.
이게 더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예, 메모 좀 해놓고.
예, 그래서 이래야 예, 유씨 집안이 빛이 나는 겁니다.
네, 버들류갑니다.
<laughs> 아, 버들유씨. <laughs> 버들유씨가 빛난다 오늘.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회룡포로 셋, 넷.
네.
넷.
해령포로 돌아가련다.
네, 자, 잘하셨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중간중간에
네. 아. 네.
이렇게 흔드는 목이거든요.
네.
자, 이 흔드는 목을 네, 자주 사용을 하시는데 지금 자주 사용하는 그
음.
예.
흔드는 목을 절반만 없애버려도 네, 노래가 인물이 확 또
아,
맞아요.
달라지겠습니다.
그 흔드는 목 자체 진짜 잘하시니까, 네, 그 비중만 이렇게
네.
네.
조절하시면은, 네, 아주 맛깔스럽고 중요할 때 딱 들어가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자, 근데 경기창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자, 저 제일 잘하는 경기창이 어떤 노래예요?
저는 주로 이제 뱃노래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네.
아까 이제 선생님 하셨던 거 이제 주로 이제 행사장에서 저 요양원에서는 주로 뭐 태평가를 좀 주로 많이 하는 편이죠. 어르신들 제일 따라하시기 좋은 거. 국민가요. <laughs>
좋지, 좋지. 자, 그러면은 나온 김에 맛보기로 우리 경기창 한 토막 한번 하십시다.
국민가요, 태평가.
네.
자, 아무거나. 자, 시작.
그 태평가를 잠깐만 앞줄만 하겠습니다.
좋다. 예.
네.
짜증은 내어서 못하나 성화를 버티어 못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릴리리야 릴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라 비는 이리저리 폴폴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네, 아주 좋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아, 좋다.
일리야. 네.
네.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목이 클클한 게 막걸리가 한 잔이 생각이 나냐, 이렇게.
그리고 예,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 목소리도 잠기고 마음이 급해지고 <laughs> 엉망이네요.
<laughs> 네.
예.
아니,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A0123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노래 정말 잘 들었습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두 분, 예, 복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가 또 이 노래 주인을 찾습니다. 에서 한번 또 만나뵈야 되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